자, 하슬라 아트 호텔의 뮤지엄 현대미술 작품을 좀 관람하고 있습니다. 현대미술 2관. 설치 미술이지. 색깔이 계속 바뀌고 있고. 자, 여기는 피노키오 박물관인데요. 지하 지금 몇 층인지 알 수도 없을 정도로 많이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피노키오 목각 인형들이 전시되어 있고요. 수없이 많은 목각 인형. 헤아릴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곳곳에 인형들 많죠? 예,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벽에도 있고요. 그런데 이게 끝나는 줄 알았더니 이 좁은 길로 마리오네트 박물관으로 또 들어가다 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에도 또 이 많은 목각 인형들이 또 있어요. 끝이 없네요. 건물 구조도 아주 특이하고 이런 공간에 또 이렇게 멋진 작품을 설치해놨습니다.
모나리자 피노키오입니다. 안녕. 너는 무슨 거짓말 했길래 코가 이렇게 늘어났니? 정말 끝이 없군요. 끝이 없습니다. 가는 데마다 목각인형. 와, 피노키오 박물관만 해도 하루 종일 천천히 보면 얼마나 할지 모르겠어요. 오, 올라가나요? 오, 움직입니다. 오, 움직이네요. 네. 인형이 인사도 하고요. 정말 감동적이네요. 이렇게 해서 나갑니다. 여기도 전시돼 있고 끝이 없네요. 전시실. 이제 나가는 모양입니다. 해변은 여느 해변과 다를 바 없고 저 멀리 맹문동의 시설, 저 멀리 보이는 건 선크루즈 호텔이고요. 이게 정동진 해변이고요. 겨울바다 특색답게 저 멀리 눈 덮인 산이 보입니다. 모래시계공원 앞에 해변인데요. 살아있는 길이 동해안 같습니다. 정동진역 상징하는 기차가 있고 조금 걸어보겠습니다. 저 숲 사이에 모래시계가 보이는데 모래시계까지 가보겠습니다. 저 숲속을 빠져나가면 자, 모래시계가 보이죠? 가운데 모래시계 모양을 그리고 있고 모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모래가 다 떨어지는데 딱 1년이 걸린다네요. 이 모래가 다 떨어지는데 딱 1년이 걸립니다. 두 개의 방파제가 방파제 입구를 지키고 있는 빨간색 등대와 하얀색 등대 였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서핑을 잘하는 비치고요. 여기까지는 별 차이가 없는데, 자, 짜잔, 저기 보이나요? 겨울 설악의 모습이 눈 덮인 설악산. 이 방파제에서 저 눈 덮인 설악을 볼 수 있는 곳은 이곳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왔어요. 겨울 설악 물치항입니다. 자, 이쪽 하얀 등대가 있는 방파제를 가고 있습니다. 하얀 등대 뒤에 붉은 등대가 나오죠? 자, 트윈 등대.